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읽는 사무엘상 강해 오늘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무엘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사무엘상은 하나님의 왕조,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의 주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 영원한 왕이십니다. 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왕권이 회복될 때 우리들의 삶에는 진정한 하나님의 샬롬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와 공동체에, 우리의 나라와 민족과 역사와 시대에 진정한 샬롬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 진정한 왕이 되실 때, 즉 하나님의 왕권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이 사무엘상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왕권이 나타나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제 몇 시간 동안, 몇 주 동안 이 사무엘상의 이야기를 통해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그리고 그 가운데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기고 다시 그 언약궤를 돌려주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이 다스림의 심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엘리 제사장을 세우셨지만 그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이스라엘은 큰 어려움과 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를 당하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죠.
엘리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는데 결국 그 엘리 제사장은 실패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도 실패했고 블레셋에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패배해도 하나님은 승리하시고 이스라엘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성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이 엘리 제사장이라고 한 한 리더를 통해서 이제 무너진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또 다른 한 사람, 즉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무너지고 실패하고 패배했지만 하나님은 다시 그 이스라엘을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다시 세워가시며 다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그 통치를 실현하는 일에 있어서 한 사람의 역할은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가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늘 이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 십오 절, 십육, 십칠 절에 보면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해마다 그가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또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 자기 집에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사무엘을 하나님은 세우셨고 그 사무엘이 하나님이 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을 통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사무엘이 다스리는 동안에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표현. 즉 하나님의 사람 이 사무엘이 살아 사는 날 동안, 그리고 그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 그 다스림을 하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뭐냐? 먼저 오늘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셨다. 하나님은 사무엘의 통치, 사무엘이 다스리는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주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보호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겼던 성읍이 에그론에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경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다. 여기 보면 이스라엘의 잃어버렸던 땅을 회복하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다시 도로 찾았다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이루어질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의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사무엘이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 땅에 평화를 주셨고 그 땅에 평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우시고 사무엘이 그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다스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세 가지 축복은 첫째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보호하셨고 잃어버렸던 땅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고 그리고 그 땅에 하나님의 평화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바로 이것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한 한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여 엘리 제사장과 같은 한 사람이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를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자칫 이 엘리 제사장과 같은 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를 실현하는 데 쓰임받았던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처럼 쓰임받으면 그 사무엘 때문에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샬롬의 평화가 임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와 축복을 주시길 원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엘리 제사장과 같은 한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니면 사무엘과 같은 한 사람이 될 것이냐, 이런 이야기들은 성경에 계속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의 요나 한 사람 때문에 요나가 타고 있었던 배의 모든 사람들은 큰 풍랑 가운데 죽을 뻔하게 되죠. 그러나 신약 성경에 바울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바울이 타고 있던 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생명을 건짐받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요나인가? 바울인가? 나는 엘리 제사장과 같은 한 사람인가? 나는 요나와 나는 정말 사무엘과 같은 한 사람인가? 하나님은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보호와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평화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사무엘과 같은 한 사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오늘 이 사무엘상 칠 장에 그 사무엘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단을 쌓고 그 제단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에벤에셀의 위대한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같이 읽은 칠 장 십이 절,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십칠 절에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 자기 집이 있음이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위대한 역할을 감당했던 사무엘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 가운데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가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 가운데서 그가 한 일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했다는 것이죠. 매 순간 모든 일 앞에서 오늘 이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기억하며 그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해주셨다라고 우리가 믿음과 신앙의 고백을 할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 하나님의 위대한 왕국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늘 이 사무엘처럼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우리는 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제단에서 이제 하나님을 향한 이 위대한 에벤에셀의 고백을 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내가 기도하는 것들을 쉬지 않겠다라고 오늘 사무엘이 고백한 것처럼 백성들이 사무엘, 사무엘을 향하여 당신은 우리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해 달라고 요청했을 때 오늘 이 사무엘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가운데 기도하는 것들을 쉬지 않고 그가 믿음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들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의 보호와 그리고 회복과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를 축복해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을 위하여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에벤에셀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들을 쉬지 않는 믿음의 그 동행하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영원한 왕, 진정한 왕이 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를 이루시는 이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며 또 우리를 지켜주시길 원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의 그 통로가 되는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사무엘처럼 여호와를 향하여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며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과 그 믿음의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하는 에벤에셀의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